하는데 글쎄 좀 진남 부분이 어디에 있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모르기 때문에, 근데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들이 설명이랄지 해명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또 나와서 설명하는 자리도 있고 또 설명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친구 지금 한 1시간 걸었나? 쭉 뻗었어. 힘들었어.
지난번에 이제 성상을 다룬 보도들이 나왔기 때문에 좀 신중한 저희도 추측할 수밖에 없고 접촉을 안 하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많이 힘들었어. 그 자스가. 그래서 선풍기 틀어줬잖아. 야가 요 선풍기 앞에, 원래 요 책상 위에 올라가서 선풍기 앞에 여기 딱 누워, 원래.
합당한 뒤에 당에서 검증도 그 말씀인데 김남국 의원 건이 계속 논란이 이어지다 보니 최근에는 보도가 충격을 거기에 대해서 검찰 수사나 국회 윤리특위는 이번에는 예전처럼 그냥 39건 자체가 다른 의원들도 지금 계속 신청하고 왜냐하면 이번에 윤리특위가 열리면 39건 중에 어떤 건 처리하고 어떤 건 처리 안 하고 모두 거기에 합당한 징계랄지 절차를 밟아나갈 것이 봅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에그 자스가, 그거 봐. 힘들었지? 이모랑 집에서 놀으라 했잖아. 그 쫓아서 따라 나오더니만. 사무실 오자마자 쭉 뻗었어. 잘했어. 잠이 쏟아지는가 보다.
그거와는 좀 다르게 국회에서 이번 기회에 우리 국민들이 많이 원하는, 왜 국회의원들은 제대로 가상자산을
아이고,
사장님 전화 안 받는데요?
저도 일단 부동산한테 연락해서
시원하지? <laughs> 아이고, 불쌍해라.
분명히 된 황당한 상황. 대체 왜 이런 일이?
그거 걸었다고 이래 기진맥진하면 왜란 말이야.
내가 들어가 살 집에 이미 다른 사람이 살고 있다.
응? 에이그, 다 잤어?
제가 예전에 그 드라마를 출연할 때 똑같은 상황인 것 같아요.
친구 다 잤어?
야, 이거 신기하네.
이제 시원하고 좋지?
저런 일이 또 벌어지네요, 변호사님.
정신이 돌아오는가 보다.
상황을 보면 임대인이 하나의 주택을 가지고 서로로부터 받아갔던
한 10분 누워있더니만 벌떡 일어나네. 벌떡은 아니네. 니가 서야 벌떡 일어나는 거지.
하나의 지금 하나의 대학생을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누워있다가 1단계 딱 섰구만. 이렇게 누워있다가.
이게 경우 사례처럼 두 사람으로부터 동시에 주택으로 가서 잡아채는 경우도 있고, 임대인이 임차인이 새로운 임대인에게
<laughs> 아이고, 많이 걸었다, 많이 걸었어.
받은 다음에 그 개 후각을 막아야지 뭐. 그렇죠. 그러려면
자다 일어나가지고 의자에 왔어.
정답! 뭔가 마늘이랑 양파같이 되게 자극적인 걸로 그 후각을 마비시킨 거 아닐까요?
어이구, 모기 잡았다. 모기 잡았다.
지원 씨가 50% 맞췄지만 혜성 씨가 70%까지 올라갔어요.
여기 왜 왔어, 친구? 자다가
자극적인 다른 거. 지원 씨.
내가 자꾸 사진 찍으니까
향신료 같은 좋은 향신료들 있잖아. 그걸 태워서 이렇게 이쪽으로 내보내는 거지. 향신료.
내 앞에 와가지고
근접했습니다.
자극적인 향신료? 정답!
떡 앉았네.
그 베트남 팟타이 같은 데 쓰이는
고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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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좀 자극적이어야 되니까 고추랑 고춧가루 아닐까요?
잠 쏟아지고,
혜성 씨 정답입니다.
잠은 쏟아지고.
고춧가루를 편하게.